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짐부터 넣을게요.
9번 좌석입니다.
일단 부산에 거의 한 6시간 걸린 것 같은데 도착은 했고요. 시내로 가서 저녁 먹고 체크인 하려고 합니다. 지하철 타고 중앙역까지 왔습니다. 오늘 이 역에 온 이유는 이재모 피자 먹으러 왔는데 11번 출구로 가야 합니다. 길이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 어딘가 피자집이 있는 것 같은데 찾았다. 네, 여기는 배달 전문이에요.
Mission failed.
또 체크인 하러 왔는데 KTX 부산역 바로 옆이거든요. 딱 보이는 맞은편 골목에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이 건물인가 봐. 3층부터 6층까지가 호스텔이네. 일단 좋아 보여. 여기도 되게 깔끔해. TV랑 작은 테이블도 있고 샤워부스는 없지만 샤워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여기 정말 바로 옆에가 KTX 역이라서 먹을 데도 많고 또 길 건너가면 완전 번화가거든요. 한번 거기에서 아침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 밀면집 어쩐지 역사 있어 보여요. 사람이 많진 않지만 가봅니다. 이렇게 주시네요. 안에 들어와 보니까 사람 되게 많아요. 이제 좀 비벼져. 드디어 영도에 왔습니다. 저 멀리 바다가 보여요. 오늘 구름이 예쁘네요. 이래서 다들 부산 부산 하나 봐요. 이 길로 가면 되나 보다. 여기로 올라가 볼게요.
아, 너무 힘들어. 결국 뒤돌아서 걷고 있습니다. 차 가지고도 올라올 수 있나 봐요. 주차할 공간도 넉넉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가 있는데 어떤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위로 가보겠습니다. 법당 올라가는 길에 저 멀리 바다가 보여서 좋아요. 한번 와볼만 하네요. 이 입구를 따라서 들어가면요. 각종 불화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네요. 우선 대법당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길 있으니까 여기나 가봐야겠다. 여긴 문이 닫혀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게 문제가 아니고 바다가 정말 잘 보여요. 지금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데, 아, 영도 뷰 포인트는 여기네. 절도 한눈에 다 들어오고요. 종무소랑 범종 사이에 있는 이 테라스, 여기가 엄청난 viewpoint입니다. 심지어 범종 앞에는 의자가 있더라고요. 누군가 여기 앉아서 view를 구경하나 봅니다. 추워. 나갈 때는 둘레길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선제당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이 어렵거나 그렇진 않아서 그야말로 편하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viewpoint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대박이잖아. 여기는 아까 그 복천사 안이랑 완전 차원이 다른데? 여기로 와서 이 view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둘레길 좋다. 뭐가 있긴 있어요. 맞다. 여긴가 봐. 뭔가 약간 안에가 정리가 안 되어 있긴 네. 하도 휘날려서 일로 왔는데 여기가 호국관음사인가 봐요. 대박이야. 연등 접수하는 데가 이 안에 있어요. 여긴 임시 법당이고 저 옆에는 종이 있네. 올라가 볼게요. 이 범종도 한번 구경해봐야지. 종이 꽤 멋있네요. 영도 바다가 다 보이는 자리라서 에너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이 있는 끝에 불상이 있거든요. 운동 많이 하네. 무지장보살이라고 써있고 보살님이 여기 계십니다. 이렇게 가면 또 불상이 있습니다. 너무 멋있는데? 또 옆에 가면 돌길이 있는데 여긴 위험하기도 하고 큰 스님이 다니는 곳이라고 하네요. 여기 너무 신기해서 일하는 분에게 여쭤봤는데 원래 절이 맞고 메인 법당이 불에 타서 임시법당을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래 내려와서 봐도 너무 멋있다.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아까 봤던 메인 불상이 보입니다. 강아지 있는데 하도 개조심이라고 여기저기 써있어서 다가가질 못하겠다. 오늘 사실 복천사 때문에 이 봉래산 근처에 왔는데 호국관음사가 대박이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런 거는 상상도 못했다. 또 바로 내려와서 어딘지 모르게 걷고 있는데 암장가? 여기 옆에도 절 같은 게 있어. 맞다, 극락암. 선제당 쪽으로 오면 어쨌든 호국관음사랑 극락암이랑 다 이어지네요. 비교적 최근에 지은 것 같습니다. 자손의 소원이 있으면 머리를 쓰다듬고 재물과 사업의 소원이 있으면 배를 쓰다듬으라고 하는데요. 배 쓰다듬어야지. 저 올해 집 사게 해주세요. 그나저나 문 그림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또 더 있을 것 같은데 내려가 볼게요. 또 바로 옆에 영광사라는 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이렇게 메인 법당이 있고요. 메인 법당이랑 한신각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약수터다. 이렇게 높이 불상을 세워두셨네요. 여기가 입구구나. 이렇게 절들이 오밀조밀 모여있는 곳은 또 오랜만이네요. 내려가 보겠습니다.